안녕하세요. 건생살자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중에도 과자가 너무 먹고 싶을 때 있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아무거나 먹었다간 살이 찌고 건강에도 좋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 중 먹어도 괜찮은 과자 top3와 절대 피해야 할 과자 worst 3를 알려드릴게요. 과연 어떤 과자들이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다이어트 과자 선정 기준. 우리가 과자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 칼로리, 당류, 지방 함량입니다. 특히 단순당 설탕과 포화지방이 많으면 살이 찌기 쉽고 건강에도 해롭죠. 그래서 이 세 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과자를 분석했습니다. 다이어트 중 먹어도 괜찮은 과자 top3. 1. 곤약젤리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있어 다이어트 간식으로 적합. 2. 오트밀 쿠키 통곡물이 주재료라 포만감이 좋고 당류가 적음. 3. 현미 크래커 지방 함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제품. 다이어트 중 피해야 할 과자 worst 3. 1. 초코칩 쿠키 칼로리가 높고 설탕 함량이 심각하게 많음. 2. 버터와플 트랜스 지방이 포함된 정크푸드. 3. 크림 샌드위치 과자 단백질이 거의 없고 당류만 가득한 과자. 오늘의 정리. 다이어트 중에도 올바른 과자 선택이 중요하다. 칼로리, 당류, 지방 함량을 꼼꼼히 확인해야 함. 건강한 선택을 하면 다이어트도 성공하고 맛도 즐길 수 있다. 여러분은 어떤 과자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